꾸꾸루구루 삐삐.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레고 덕후 꾸삐브릭의 꾸삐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jbf에 나와 있는데요. 아마 제가 레고 덕후 역사상 가장 커다란 레고 롤러코스터를 만났습니다. 와, 거의 뭐 롯데월드, 에버랜드 있는 롤러코스터를 다 합쳐도 이것보다는 안 될 것 같습니다.
기존에 있는 제품이 아니라 개인이 만든 레고 창작품이고요. 롤러코스터 세 량 정도가 동시에 돌아가고 있는데 한번 제가 따라가 보겠습니다. 쭉 올라가서요. 순식간에 지나가는 거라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됩니다.
이쪽이 스타트라고 하네요. 센서가 붙어있고 롤러코스터가 오면은 이쪽에서 잠깐 멈췄다가 쭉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, 출발했습니다. 하얀색 롤러코스터. 자, 올라갑니다. 쭉 타고 올라갑니다. <laughs> 무섭겠다. 진짜 무섭겠다. 근데 저기, 오, 올라갔어요. 와, 순식간에 여기까지 가서 또 올라갑니다. 쭉쭉 올라갑니다. 잠깐 멈췄네요. 어, 뒤에 롤러코스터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. 올라가서 꽃 터널을 통과해야죠.
꽃 터널을 통과해서 한 바퀴 삼백 다시 올라갑니다. 쭉쭉 올라갑니다. 쭉 따라 올라가서 내려가겠죠? 중력의 법칙에 의해. 와, 어떻게 이 롤러코스터가 가는지. 자, 갈색으로 바뀌었어요. 쭉 이렇게 무게를 이용해서 다시 내려와서 어, 어지러워. 하얀색이 멈춰있죠. 센서에 물체가 있고 없고를 판단하는 건데 올라갑니다. 다시 하얀색으로 잡을게요. 쭉 올라가서 자, 내려갑니다. 다시 내려가서 내려가서 자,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지금까지 역대급 레고 롤러코스터를 한번 살펴봤고요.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! 지금까지 꾸삐브릭의 꾸삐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굿바이!